저희가 생각해보니까 먹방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때깔 벗어. 제가 싸는 과메기 쌈은 제 손맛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맛있게 잘 먹어요.
자,
안녕하세요. 미성년자 여러분, 즐거운 밤입니다. 저희는 보시다시피 지금 육퇴 후에 남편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려고 여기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좋아하는 과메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때깔 벗어. 어, 됐다. 으.
사실 저는 치킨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저희 와이프를 위해서 제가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생이야. 맛있게 싸주면 잘 먹으면서.
하지만 과메기도 잘 먹습니다.
과메기엔 소주죠. 하지만 저는 저를 위한 사치를 예, 부려봤습니다.
브랜드까지 보여줄 필요 없지.
아니, 혹시나 무슨 와인이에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각자의 술을 따고.
자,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났어요. 근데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먹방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가 좋아하는 음식 과메기와 함께. 어?
음, 향이 아주 좋아요.
어, 어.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그냥 해요. 아, 맛있다. 아직 이 공기와의 접촉이 안 됐음에도 맛있죠?
아, 상큼해. 사실 제가 과메기를 못 먹었어요.
과메기뿐만 아니라 뭐 홍어, 아메리카노.
연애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됐죠.
제가 진정한 어른으로 거듭나게 해줬죠.
두 개 싸서 같이 먹자.
네가 안 싸니? 각쌈 아니에요? 각쌈?
각삼
네. 제가 싸준 게 맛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뭐 하세요?
따라해야겠다. 자, 따라할게.
야, 이 배추부터 왜?
상관없지. 뭐부터 넣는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소개, 소개 한번 해주세요.
나름 자, 이거 여보가 받고 여기 있는 알배추, 그 위에 물미역이에요.
자, 음.
생 물미역이에요. 이걸 줘야지 진짜 맛있는 예, 과메기집이에요. 그리고 쪽파. 저는 쪽파 좋아해서 두 개. 그리고 고추. 고추 빠질 수 없죠. 고추. 그리고 이 집 쌈장이 되게 맛있어요. 예, 집에서 또 먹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과메기를 초장에 찍어서 이렇게. 음, 됐다.
얼굴을 이렇게 뒤로 숨기니까 잘 되네.
짠.
짠.
육퇴 후 술 한잔은 정말 꿀맛이랍니다. 솔직히 오늘 스케줄 갔다가 와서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어요. 배가 불러서 과메기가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 제가 싸는 과메기 쌈은 모르겠어요. 제 손맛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맛있게 잘 먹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이게 있어요. 제가 싸서 먹을 때와 와이프가 이렇게 싸서 줄 때의 맛이 너무 달라요.
이상, 이상하게 다르지.
이상하게 달라.
바로 손맛입니다. 음. 이 손에는 아, 아, 어, 징그러워. 뭐 하는 거예요?
하나 더 부탁해요, 그러면.
그래서 좀 네, 힘들어질 때가 있지. 이렇게 자꾸 싸달라고 하니까.
손맛을 타고났네.
응, 그게 있대 진짜로. 아,
잘 먹겠습니다.
여기 과메기집이 홍제동.
제가 입맛이 초딩 입맛이거든요. 피자, 치킨, 떡볶이 이런 걸 엄청 좋아해요. 라면. 근데 그런 음식들만 알고 살다가 건강한 음식들 만나니까 몸의 변화가 점점 있는 거를 느끼고 나서 음식을 신경 써서 좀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 음식 건강한, 건강하게 삽시다. 그러려면 음식을 신경 써서 먹어야 돼요. 하나 더 부탁해요. 전부터 과메기를 좋아했어요?
아니요. 저도 과메기를 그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냐면 사모님이 연예대상에서 신인상 인기상 받던 날 이제 회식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국장님이 이거 자기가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데 자기가 특별하게 쌈을 싸주겠대요.
음.
아, 국장님 저 그거 못 먹어요. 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때는 이십 대 초중반이니까.
음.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너 이거 내가 싸준 거 먹으면 너는 그 다음날부터 과메기 맨날 먹는다는 거야.
음.
그 국장님이 싸서 준 과메기를 먹고 어?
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그날 미친 듯이 싸 먹었잖아.
음.
익스트림.
혹시 국장님 성이 혹시 청씨예요?
아니, 이상한 거 하려고 그러지.
청국장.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러브샷 한번 해볼까?
나 너무 많이 쌌나 봐. 아!
자, 이게 과메기가, 응?
과메기 먹으면 이렇게 돼요. 아.
과메기가 꽁치가 있고 청, 청어가 있잖아요.
청어.
구분하는 법이 있나요, 혹시?
그냥 딱 보면 차이가 나요. 꽁치가 색이 좀 더 짙고 청어는 색이 조금 더 연하달까? 음, 그리고 먹었을 때 청어, 꽁치 약간 느낌이 다르잖아요.
음, 음. 어, 그치, 그치.
맛을 만약 비교하자면 이런 느낌으로 어.
그리고 미성년자 관람가능 채널에 댓글들 일일이 하나씩 다 보고 있습니다. 댓글도 열심히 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좀, 좀 늦더라도 댓글은 다
기회가 되면은 조만간, 어, 조만간이죠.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해도 돼요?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 조건은 돼요.
해도 돼요? 음. 너만을 사랑해. 자, 내 마음이에요.
자, 어.
드세요. 자, 마늘 두 쪽.
아,
마늘 두 쪽.
마늘 안 먹어?
맛있어요.
아, 왜 이래 갑자기.
먹어. 매우면 하나 줘. 아, 쌈장 안 묻은 대로 주네. 하.
자, 오늘 먹방 사실 처음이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애들 양옆에서 자고 있으니까 좀 말하는 게 답답해서 좀 하!
맞아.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또 애들이 깨니까 이렇게 좋다가 뿌이 소리 나면
그치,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오늘은 너무나 신기하게 애들이 안 깨요.
애들이 방송을 하나 봐요.
어,
다음번에는 굴 철이 가기 전에 뭐 굴찜을 해먹던지 제가 잘할 수 있는 요리를 해서 어떤 영상을 찍을 때쯤에는 아마 이사를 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이사를 가면 여러분 그땐 저희가 마이크도 저희가 좀 준비를 해가지고 좀 소리도 잘 들리게끔 해가지고 오늘보다는 조금 업된 분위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뵈려고 아까 얘기했어요.
음, 네.
잘했죠?
우리 잘했어요. 우리 김미려 씨가 음식을 되게 잘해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김미려표 맛있는 음식을 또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좋아요.
자,
다음에는 모아하고 이온이의 먹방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온이가 진짜 잘 먹고 맛있게 먹고 이온이의 한번 먹방을 한번 기대해 주세요.
너무 잘 먹어요. 이온이, 이온이 에이에스엠알 하면 웃기겠다.
어, 아무튼 오늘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이 잔잔한 뭐랄까 괜찮았잖아요. 네, 감성 돋는 그런 분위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짠!
소주 좀 타줄까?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저도 현실에 부딪히니까. 근데 걷다 대고 계속 아껴라 아껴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랑은 아끼지 마.